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 대만의 거짓없는 정확한 이슈만을 전하는 중대한 TV입니다. 2024년 1월 12일 시작되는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A조에 추첨된 중국 축구대표팀. 중국은 아시안컵을 대비하여 12월 29일 FIFA 랭킹 74위인 오만과 비공개 비중계 친선전을 벌였는데 결과는 0대2로 중국의 패배. 후반전 49분과 65분 오만에게 골을 허용하며 중국은 오만팀에게 2대0으로 완패하였고 2023년의 마지막 친선전을 패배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경기 후 중국 네티즌들은 어쩐지 생중계를 하지 않더라니, 오만과 경기에서 이기지 못하는 건 너무 정상적이야. 축구장을 개간해서 땅콩이나 심자. 그러면 수확이라도 하지. 그대로 두는 건 땅 낭비야. 축구대표팀 해산시키길 바라고 그 돈을 청소년에게 투자 후에 와신상담하며 20, 30년 기다리자. 남자 축구에 중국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은 중국이라는 두 글자에 엄청난 모욕이다. 그들은 스스로를 포기해버렸다. 우리는 멍청이들의 경기를 보고 즐기기나 하자 등의 대표팀을 향한 비난을 퍼부었지만 2021년 이후 오만과 중국의 상대 전적은 오만이 2승 1무로 우위. 게다가 피파 랭킹이 절대적이지는 않지만 분명 중국보다 우위인 팀에 이런 비난은 좀 의아합니다. 그리고 새해 첫날인 1월 1일부터 중국 축구 팬들은 충격적 소식을 접하는데 비공개로 열린 홍콩과의 친선전에서 중국이 1대2로 홍콩에 패배했다는 소식입니다. 중국은 전반 9분 탈롱의 선제골로 앞서 나가지만 후반 50분과 55분에 득점을 허용하며 홍콩에 패배했고 이날 선수와 코치진 포함 레드카드 3장을 받으며 경기와 내용면에서도 완패를 당합니다. 특히 3장의 레드카드가 동점골 허용과 역전 이후 나왔는데 이를 보면 중국의 경기력이 짐작이 갑니다. 경기 후 중국 언론은 새해 시작부터 어둡다. 중국 축구대표팀 39년 만에 홍콩에 패배, 레드카드도 3장 받아. 중국 축구대표팀 새해 첫 경기 홍콩에게 패배, 3명의 레드카드, 지난번 패배를 만회하지 못하다 등의 보도를 했으며 축구 해설가 겸 평론가인 위안지아는 자신의 SNS에 이 경기에 대해 이렇게 얘기합니다.
大元旦的国足又来添堵了，1比2输给了中国香港，而且被罚下2人。那中国香港队什么水平呢？我们上一次输给中国香港呢，还是1985年的事儿了。之后国际 A 级比赛我们就再也没输过。现在这支中国香港队呢，世界排名第150位，而且去年10月份呢，刚0比2输给了不丹。
但这个比分呢，其实一点儿都没什么可意外的吧，这就是现在中国国家队真实的一个水平吧。但这个比赛呢，更让人恼火的是什么呢？这个比赛继续呢全程封闭，并没有直播。我就想问问你，一个亚洲三流球队，谁会研究你呢？人家强队打你弱队的时候，谁管你弱队有什么战术？人家就以我为主，该怎么踢怎么踢就是了。唯一的理解呢，就是呢，说白了呢，扬科维奇这支球队呢，怕让我们球迷看到，怕大家骂。就你国足呢，我说你连直面自己球迷的勇气都没有，你有什么勇气去直面你的竞争对手呢？
그럼 이번 중국과 홍콩의 친선전 경기 결과에 대한 중국 네티즌들의 생각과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2024년 첫 웃음벨이구나. 2023년보다 좀 빠르네. 무슨 할 말이 더 있을까? 그냥 웃자. 니들 마음대로 해라. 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했지만 3장의 레드카드는 생각지도 못했다. 중국 대표팀은 항상 놀라움을 선사하네. 중국 대표팀이 누구한테 지든 놀라운 일은 아니라서 마음속에 조그마한 동요도 없다. 친선 경기에서 3명이나 레드카드는 뭐 하자는 건데? 이건 전술이라고. 아시안컵 상대들을 혼란스럽게 하려는 거야. 난 진짜 이해가 안 가서 묻는 건데 왜 비공개로 경기해? 설마 다른 나라에서 중국 대표팀 전술을 훔쳐서 사용할까봐 그런 거야? 부탁이야. 그 어떤 친선 경기도 하지 말고 곧바로 대표팀을 해체시켜버리자. 한 나라의 대표팀이 한 자치구의 팀도 이길 수가 없구나. 무슨 할 말이 있겠어. 아시아 지역에 18장의 월드컵 티켓을 줘야 간신히 진출할 수준인걸. 갑자기 궁금한 건 이번 아시안컵 중계도 막는 건 아니지? 축구도 졌고 사람으로서도 졌다. 시합은 감히 중계도 내보내지 못했는데 국가대표팀의 이후 모든 경기는 제일 좋은 건 비공개로 진행하는 거다. 축구 팬들이 더 이상 창피해지지 않게. 이미 지는 게 습관이 됐어. 이 팀은 과르디올라나 안첼로티가 와도 해결하지 못해. 지는 게 습관이 됐고 승리의 DNA가 없어. 과르디올라는 맨시티, 안첼로티는 레알 마드리드 감독으로 현재 세계 최고 축구 감독입니다. 중국 축구대표팀, 지난번 우리는 음력 설날에 여러분에게 심려를 끼쳤는데 이번엔 양력설에 하겠습니다. 중국은 2022년 설기간 베트남에게 3대1로 패한 경기를 하노이 참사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난 아시안게임 성적에 따르면 4강에 올라간 홍콩이 8강까지였던 중국을 이긴 건 이상한 게 아니잖아. 평균 연령이 홍콩보다 3.3세나 많아. 모두 곧 30살이야. 다음 세대가 없어. 중국 대표팀, 쓰레기 감독, 새해 휴가를 주지 않다니. 봐라, 경기를 제대로 안 해. 널 죽여주마. 중국 대표팀은 여전히 훌륭하네. 새해 첫날부터 레드카드로 해트트릭을 선물도 해주고. 중국 축구 대표팀을 비난할 수는 없어. 상대가 너무 강했잖아.
이제 개막까지 열흘이 남은 카타르 아시안컵, 그리고 친선 경기를 모두 비공개로 꽁꽁 숨긴 중국. 중국은 과연 이번 대회 어떤 성적을 거둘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